안녕하세요. 홍대부동산 공인중개사 김종무입니다. 아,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건물은 그 홍대역에서 도보 일 분 거리에 있는 그 홍대 꼬마빌딩 매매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어, 대지 면적은 이십일 점 이 평, 어, 건축 면적은 사십 점 사오 평입니다. 어, 지상 오 층 건물이고요. 이 건물의 매매 가격은 삼십일억입니다. 어, 역세권에 이제 위치해 있어서 그 또 상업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투자 가치가 높고요. 제일 종 이제 근린생활시설입니다. 이 홍대 꼬마 빌딩은 그 이제 유동 인구가 많은 그 연트럴파크와 동교동 오피스, 그리고 이제 홍대의 이제 유효 수요층이 그 많아서 어, 탁월한 입지에 있어 이제 향후 임대 수익하고 어, 시세 차익을 함께 볼 수 있는 그런, 어, 건물로 보여집니다. 어, 해당 빌딩 앞 케이티 플라자는 그 홍대 이제 역세권 활성화 사업으로 사업이 시행되면은 이제 큰 호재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. 어, 코로나로 인해 미국이라는 나라가 달러를 너무 많이 풀어서 달러 가치가 이제 하락했고, 우리나라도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라 그 돈의 가치를 이제 맞추려면은 우리나라도 어쩔 수 없이 그 돈을 풀어서 돈의 가치를 이제 하락시킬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상황입니다. 이제 그래서 자꾸, 어, 실물 자산인 뭐 이제 아파트나, 어, 그런 뭐 상가 건물 그런 것이 자꾸 오르는 겁니다. 그 홍대 꼬마 빌딩 오, 육 년 전에 뭐 사십억 하던, 하던 게 지금 이제 오십억 원대로 올라갔습니다. 그 많은 연예인들이 홍대 건물을 매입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이제 홍대 상권이 좋기 때문에, 어, 뭐 서장훈, 양현석, 신동엽 등 홍대 이제 건물을 매입하는 겁니다. 어, 홍대는 또 트리플 역세권이라 주변에 뭐 신촌, 이대, 멀리는 일산 라페스타 상권까지 흡수하고 있습니다. 그 앞으로는 사람이 모이는 곳은 더욱더 이제 번-, 번창하고, 어, 그렇지 않은 곳은 더욱더 그 쇠락하는 모습을 보입니다. 어, 향후 시세 차익과 안정적인 그 수입을 원하시면은 홍대를 선택하시면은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겁니다. 어, 자세한 세부 내역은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
저희 홍대부동산 위치는 홍대역 구 번 출구에서 나오셔서 어, 바로 보시면은 옆에 케이에프씨가 보입니다. 그 케이에프씨 옆에 계단이 있거든요. 그 계단으로 내려오시면 바로 저희 홍대부동산이 보입니다. 아, 이 물건 말고도 어, 좋은 물건이 많이 확보되어 있습니다. 아, 전화 주시면은 어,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어, 좋아요와 구독 정중히 부탁드립니다.